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가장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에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풍부한 옵션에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쏘나타 DN8의 끝판왕 인스퍼레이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 자동차의 주력 세단 여덟 번째 쏘나타 DN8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인스퍼레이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플래티넘 패키지, 빌트인캠 패키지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2020년형, 2019년 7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91,000km, 연식 대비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 아주 예쁜 화이트 크림, 진주색 바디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진주색에 펄이 들어가서 칼라도 너무 예쁘고요. 붓터치, 모래 튀는 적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하얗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빛 패턴과 각도가 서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가로로 길게 뻗어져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블랙과 크롬의 콤비 조화, 그리고 이 화이트 바디까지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예쁘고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현대 엠블럼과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아주 잘 되는 차량입니다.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사용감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더 뉴 QM6가 또 비대면 또 출고가 됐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깨가 무겁습니다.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한 50% 정도 남았고요. 자, 최고 상위 모델인 인스퍼레이션이기 때문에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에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자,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붓터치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캐치에도 보시면 이렇게 물리 버튼이 없죠. 이 차량 터치 방식입니다. 손을 넣으면 문이 열리고요. 살짝 지문만 문질러 주시면 문이 닫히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어요. 칼라가 또 가장 이상적이죠. 화이트 바디의 베이지 시트, 거기다가 관리 상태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시트 포지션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그 옆에 스피커도 보시면 또 운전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역사와 전통이 깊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자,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전동 트렁크, TCS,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 잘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가장 예쁜 베이지 시트고요. 자, 베이지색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미세한 오염, 심지어 주름도 없이 완전 A급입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파츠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죠. 근접 촬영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놓치는 부분 있으면 고객님 저랑 같이 봐주세요. 자, 완전 A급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60% 이상 남아있고요. 이제 첫 번째 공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휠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이렇게 살짝 코너도 다 긁히시는 적, 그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옆쪽에서 캐릭터 라인 한번 쫙 봐주실래요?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좀 날카롭게 길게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이제 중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모습까지 얼핏 보면 굉장히 사이즈가 큰 스포츠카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레이노 프리미엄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네요. 자, 트렁크 윗부분도 깨끗하고요. 자, 리어 램프, 면발광의 LED로 세련되게 잘 연출되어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뭐 사용감 없는 건 당연한 거고, 이 화이트와 블랙, 메탈의 콤비 조화가 너무너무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트렁크는 현대 엠블럼의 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정정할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자, 트렁크 공간 중형 세단답게 그리고 연식과 키로수가 그렇게 짧진 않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완벽합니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LPI 차량의 굉장히 큰 장점이죠. 가스통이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밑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LPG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중형 세단의 이 모든 기능과 성능 다 이용하시면서 뭐 유일한 좀 단점인 부담스러운 이 유지비까지 이제 완전 확보가 됐는데, 그 동안은 가스통 때문에 트렁크 사용을 못했었죠. 근데 트렁크 사용을 100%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있고, 휠 완전 A급. 블랙 투톤 휠이라 디자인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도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깨끗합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전혀 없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흔한 문콕 자국, 돌핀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타이어 상태 한 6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은 100점 만점에 98점. 아, 2점이 아쉽습니다. 그 부분하고 여기, 여기. 아주 가까이서 한 10cm 앞에서 보면 보이고요. 한 50cm만 떨어져도 안 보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관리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 돌핀 자국, 문콕 자국 하나도 없어요. 거기다가 화이트 바디에 풀옵션에 거기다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LPI 차량이기 때문에 유지비와 정숙성 승차감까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DN8 LPI 인스퍼레이션 전 실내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뭐 시동 걸린지도 모르게 걸립니다. 확실히 가솔린 차량보다 이 LPI 차량이 시동 걸면은 이 시동 거는 소리가 더 안 나고 더 조용해요. 떨림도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이 차량 또 플래티넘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반자율주행의 정보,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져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높은 등급답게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full size LCD cluster입니다. 뭐 다양한 이런 정보들 눈에 볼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후측방 카메라, 이것도 플래티넘 패키지죠. 이런 기능도 잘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 그래픽이 너무 예쁘고 화려하게 변경되는 굉장히 장점이 많죠. 엄청나게 많은 장점 중에 제가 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말씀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한 10,000km, 2만 km 정도 탄 그런 차의 컨디션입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이게 자리 잡고 있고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엄청 좋죠. 기능들도 좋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휴대폰 안에 있는 뭐 티맵이나 카카오톡 여러 가지 어플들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뭐 내장형 블랙박스죠. 빌트인 캠, 이게 추가 옵션입니다. 100만 원이 넘어가는 게 고가의 옵션이에요. 블랙박스에 있는 메모리 카드를 빼서 뭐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연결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차 안에서 바로 즉각적으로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자, 카투홈, 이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고요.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과 뭐 편의 장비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즐거운 드라이빙이 됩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보시다시피 around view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완전히 full HD급이죠. 이 top view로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장갑을 끼고 터치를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실내 인테리어도 확실히 이 베이지 시트를 해놔서 이 블랙 하이 글로시와 메탈, 이 베이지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눈이 즐겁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돼 있죠. 뭐 온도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고요. 세기는 올리고 내리는 방식으로. 그리고 당연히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이 공기청정 기능, 이걸 한번 눌러서 실내 공기를 수동으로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고요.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이럴 때는 또 자동으로 켜지면서 실내 공기를 풀타임으로 계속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주 좋은 기능이죠. 자, 그 밑에도 보시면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또 시가잭, USB 단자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 가장 편리하죠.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고요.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드라이브 모드도 위아래로 올리는 방식. 이 디자인이 예뻐요. 오토 홀드, 자, 2구 타입의 컵 홀더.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 두 개에다가 디지털 키는 한 번도 사용 안 하셨나 봐요. 커버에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그냥 새 겁니다. 칼라도 좋고요. 인스퍼레이션이기 때문에 최고급 가죽에다가 사용감도 1도 없어요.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까지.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구석구석 우리 고객님들 직접 보시라고 전부 다 이렇게 근접 촬영을 해드립니다. 자, 너무 깨끗하고 예쁘게 관리가 잘 되는 모습 체크하셨고요. 전면 썬팅. 자, two 채널 블랙박스는 없죠. 빌트인 캠 돼 있으니까. 자, 하이패스는 요즘 신형차답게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너무너무 완벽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이 옵션도 거의 빠진 거 없이 완전 풀옵션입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DN8 인스퍼레이션, 저는 2열 시트 앉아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요즘에 비대면 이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좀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완벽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2열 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되어져 있습니다. 이 top 베이지 시트는요, 제가 리뷰할 때도 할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 좀 지저분한 것들은 제가 리뷰를 못 합니다. 자, 관리 상태 이 정도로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근접 촬영해주세요. 여기 뭐가 묻은 것처럼 살짝 이렇게 좀 스크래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첫 번째 공지 이제 나왔습니다. 착좌감은 우리 고객님들 이제 고급 시트가, 아, 이 느낌의 고급 시트구나, 그런 느낌을 딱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착좌감 굉장히 좋고요. 현대차가 다 그렇듯이 등받이 각도가 굉장히 좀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2열에 앉아있으면 정말 편하네요. 헤드룸, legroom 공간. 요즘 중형 세단이 뭐 대형 세단 못지않게 성인이 앉아서도 아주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죠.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수석 시트 뒤로 되게 많이 빼놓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넓습니다.
이 센터에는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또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와 함께 휴대폰 충전하시라고 USB 단자 되어져 있고요. 자, walk-in device가 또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또 relaxation mode가 되어 있죠. 길게 눌러주시면 조수석에 앉으신 분이 보통 여자친구나 와이프죠. 가장 편안하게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이 기능. 저는 지금 제네시스 G80 구형 모델 타고 있는데요. 이 기능이 없어요. 이거 되게 부럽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되게 많죠. 자, 팔걸이와 함께 컵 홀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요 차량 이제 단점이 없습니다. 이게 이 중고차 시세라고 하는 게 연식과 키로수, 옵션 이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시세가 정해지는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요 차량 중고차 시세에 맞는 금액에 사시면서 또 중형 세단이지만 또 이제 가솔린 차량 요새 휘발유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부담이 안스러울 수가 없는데 장거리로 이렇게 조금 이제 출퇴근거리가 머신 분들이 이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PI 차량이기 때문에 승차감 정숙성과 함께 유지비까지 아주 꽉 잡고 나왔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DN8 인스퍼레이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디자인도 예쁘고 관리 상태도 좋고 완전 무사고에 완전 풀옵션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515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성능 좋은 쏘나타 DN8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080만 원, 2,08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몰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2천만 원 정도에서 완전 풀옵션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중형 세단 하나 구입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도 되게 많죠. 다른 차량은 제가 직접 본 게 아니라 관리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저하고 아주 자세히 꼼꼼하게 체크하셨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